당신의 컬러는 무엇입니까? 자, 그럼 둘째 벤틀리 사고뭉치.
네.
예, 너무 귀엽죠?
<laughs> 아.
보겠습니다.
네.
자, 기질은 E 마이너.
이마이나.
아, 맞네. 아빠랑 같네요.
예.
흑인데 넓은 대지. 그죠?
맞아요.
네. 그리고 선천 컬러는 turquoise.
오, turquoise, turquoise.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형의 지향 컬러를 얘는 선천 컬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후천 컬러도 turquoise. 색깔이 똑같아요.
Turquoise, turquoise.
형은 yellow green, yellow green.
메인,
동생은 turquoise, turquoise.
내면도 yellow green, 그리고 외면도 yellow green이었고, 벤틀리는 내면도 turquoise 민트색, 그리고 밖에 외면도 표현하는 것도 turquoise 민트색.
네. 야.
와.
<laughs> 재밌지 않아요?
와, 서드 색상이 오렌지야, 또.
그리고 오렌지까지 가지고 있어요. 지향 컬러가.
오. 세상에, 세상에.
아니, 지금 보시는 분들이 컬러 저 무슨 말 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그 성격 컬러가 이렇게 똑같이 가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 형과 동생이 똑같이 가니까
성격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어떻게 각각 하나씩 하나씩 따로따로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게 신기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한 컬러의 성향들을 성격이 좀 더 두드러지겠죠.
예. 네.
아무래도 장점과 단점을 더 돋보이는 부분들이기는 한데 겉과 속이 일단은 똑같은 거죠.
네. 네.
그 같은 생각과 같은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케어하기가 더 쉬울 수도 있겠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우리 벤틀리.
네. 벤틀리는 turquoise, turquoise, 민트, 민트색이잖아요.
네. 네. 거기다가
민트색이 뭐라고? 어떤 사람이라고?
My way.
My way. <laughs> 맞아요.
네.
일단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사람이라서 idea bank, originality 이런 거, 남들이 하지 않는 새로운 걸 만드는 창조자의 얘기라고도 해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컬러에서는 수업을 할 때 옹달샘, 보이지 않는, 가공하지 않은, 그리고 우리 사람의 손을 타지 않은 순수한 샘물, 아바타.
네. 네. 아바타.
아바타의 신비스러운 느낌. 이 영역 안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그 아바타 색깔이에요.
네, 본인이 허락한, 특수한 사람들, 소수의 사람들만 이 경계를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자신의 세계에서 자신이 창조해내는 것들이 엄청난 거죠. 한 번씩 벤틀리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이상한 아이디어, 그리고 못하는 해결책들 잘 만들어내잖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게 이 터콰이즈의 특징이에요.
아.
터콰이즈 가지고 있는 세계 사람들의 성향이기도 하고, 네, 기질이기도 해요.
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걸 꺼내놓기 때문에 쟤 뭐야?
네. 음.
퍼플만큼이나 오히려 더 4차원? 16차원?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독특한 개성을 지닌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거리감을 둘 수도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렌지의 이 컬러가 좀 들어와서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고, 네네, 사람들하고 즐겁게 지내고 조화롭게 만드는 게 좀 필요한데 지향 컬러가 또 오렌지예요.
음. 아, 좋겠네요. 네. 음. 오렌지네요.
많이 다 먹을까요?
그리고 정신력의 컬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친구의 생각을 어떻게 할까?
네.
뭐 이런 생각도 있죠.
네. 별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빠 입장에서는. 네.
아빠 입장에서는 옐로우에 또 지식도 있긴 하지만 아이디어도 있잖아요.
음.
옐로우도 지식이 아이디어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걸 조화를 잘 맞춰주면서 수위를 조절해 준다면 이 아이가 정말 발전적인 부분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엉뚱한 짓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그 아빠와 이제 형제를 두고 저희가 컬러를 보고 분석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잘 맞춰진 것 같아요. 이제 형과 동생 둘이만 봤을 때 어떻습니까?
네. <laughs>
이 둘이만 봤을 때?
지금은 윌리엄이 터콰이즈의 동생 벤틀리를 좀 케어해주는 느낌이지만 잘 보시면은 벤틀리는 그거를 딱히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아요.
네. 네. 그냥 벤틀리는
그냥 나는 나.
고기 살까?
터콰이즈 민트색은 자기만의 세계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 물건을 어디에 이렇게 한 곳에 두는 것도 잘해요.
아, 자기 물건 잘 챙기네요.
모아놓는 것도 잘해요. 잘해요. 모아놓는 것도 잘해요.
어.
그죠.
그런 거 지키는 것도 잘 지키겠네요. 그러면 나중에 커서.
네네, 그렇죠. 그리고 터콰이즈는 사실 조금 벤틀리가 오해받기 쉬운 게 뭐냐면 자기가 자기 세계에서 무언가를 생각해내고 자기가 만들어내기 때문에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이기적인가 이 아이는?
네. 네.
왜 남을 신경 안 쓰지?
음.
좀 배려가 없나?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음. 컬러만 봐도 가족의 그 성격 분석이 되니까 좀 밀당까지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오늘 알아본 컬러 얘기 어떻게 또 유익하게 잘 들으셨습니까?
네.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네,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laughs> 꾹, 꾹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재밌게 볼 수 있는 방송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소장님한테 전화해보자. 그렇죠. 내면은 항상 바뀌지 않으니까 가지고 있는데 후천 컬러는 내가 환경에 의해서나 아니면 내 생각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서 아니면 적응하는 방법들에서 여러 가지 부분에 좀 변할 수 있는 거거든요.
내면의 색. 네. 지금 제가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이에 따라서도 이런 내면의 컬러를 좀 더 많이 쓰는 게 뭐 태어나서 한 20세 정도, 17세일 수도 있겠죠.
예. 네.
왜냐하면 그 사이에는 내가 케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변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내 내면이 어떤지 잘 모르잖아요.
네. 모를 수도 있죠.
그렇죠. 내 생각은 이렇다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런데 20대 이후부터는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시간들이 오잖아요.
그렇죠.
누구의 케어를 받지 않고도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그 나이가 오잖아요.
네. 어.
그러면 후천 컬러를 많이 쓰게 되죠. 아무래도. 예.
그렇게 해야지 본인이 이제 편한 것도 알고 능력이 올라가는 것도 알고 하니까.
그렇죠. 내가 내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이걸 쓰면 안 되는구나도 알고 써야 되는구나도 알고 통제를 할 수 있구나도 알고 통제를 할 수 없구나도 알게 되는 거죠.
네. 아니까. 음.
그래서 이 두 가지 컬러를 같이 쓰게 되는데 지향 컬러 40대 이후 정도부터는 이런 경험치나 태어나서부터 40대까지 이제 선천 후천의 컬러를 썼잖아요.
그렇군요. 네. 음. 네.
그 부분들이 이렇게 축적이 되면서 점점 더 나는 이렇게 살고 싶구나 하고 가는 방향인 거죠.
음. 음.
거기서 나오는 성격이나 이런 성향들이 나오는 거죠.
네.
네.